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도 모르게 관절을 상하게 하고 있던 운동 습관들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처음에는 약간의 염증이나 통증으로 시작됐다가 관리를 하지 않고 끌고 갔을 때는 오래가는 부상이 되기도 합니다. 툭 하고 다치는 부상도 있지만 대부분은 누적누적 되다가 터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관절의 사용세가 겹치는 것입니다. 벤치프레스는 가슴 운동이고 오버헤드 프레스는 어깨 운동이지만 공통적으로 팔꿈치가 쓰이죠. 벤치를 무겁게 실패 지점까지 끝나자마자 오버헤드 프레스를 또 무겁게 해버리면은 팔꿈치 관절은 지치고 부하가 많이 갑니다. 특히 언제 관절에 힘이 많이 가냐? 느려질 때. 우리 중량을 치거나 실패 지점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느려지잖아요. 이때 인대나 힘줄 같은 관절에 부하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이런 횟수가 너무 누적되면 안 돼요. 그거는 고중량이거나 너무 실패 지점까지 갈 때 생깁니다. 스쿼트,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무릎, 고관절, 허리가 쓰이기 때문에 스쿼트 무겁게 많이 했어. 끝나자마자 데드를 또 많이 해. 이런 경우는 자세가 아무리 좋더라도 관절에는 무리가 갑니다. 스쿼트 무겁게 했으면 데드 조금 약하게 중간 정도로 세트를 좀 줄여서 한다든지. 대부분의 문제는 모든 종목을 강하게, 모든 종목 세트 많이 할 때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미는 거 3개 할 거야. 강약중 조절해서 어떤 거는 무게를 치고 어떤 거는 무게를 좀 낮춰서 하고 어떤 거는 세트를 좀 줄여서 한다든지. 어제 스쿼트 엄청 많이 했어. 오늘 데드리프트 할 거면은 조금 낮춰서 한다든지. 등 어깨를 같은 날 해보신 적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어깨를 많이 하고 등을 하려고 그러면 어깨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또 lat pulldown 같은 특히 턱걸이 같은 동작은 어깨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혹은 어제 어깨하고 다음날 등 할 때도 지장이 있을 정도로 관절이 겹칩니다. 이런 것들을 인지를 해주시고 어느 정도 다 할 수 없음을 인정을 하고 갔을 때는 부상과 통증 없이 길게 갈 수 있으며 오히려 그런 운동 방식이 더 많은 성장을 가져옵니다. 아프지 않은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두 번째는 관절의 회복 시간입니다. 근육은 24에서 48시간 만에 회복되기도 하지만 관절은 큰 부하를 받으면 48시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어제 가슴 엄청 많이 했으면 팔꿈치가 쓰였겠죠. 아무리 운동을 잘했어도 팔꿈치는 쓰입니다. 다음날 어깨 하면은 아직 회복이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하고 가는 겁니다. 어제 하체 엄청 많이 했어. 근데 오늘 또 5km, 10km 달리기를 해. 무릎 고관절은 무리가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상체 했으면 오늘 하체, 어제 미는 거 했으면 오늘 당기는 거. 특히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 사용해 보시는 편도 좋습니다. 기준점을 둬야 할 게 선수 운동 방식이랑 건강으로 운동하는 방식이랑 또 차이가 있다는 거죠. 선수분들은 어느 정도 관절을 갉아 먹으면서도 할 수 있는 거고, 건강을 위해서라면 아니면 좀 길게 쓰겠다 나는, 그런 경우는 인정을 하고 꽉꽉 쑤셔 넣지 않는 것입니다. 루틴을. 세 번째는 과사용인데, 프로게이머 분들이 무게를 쳐서 손목이나 어깨 수술을 하는 게 아니죠.
계속 반복적으로 어떤 동작을 하다 보면은 관절에도 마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맨몸 스쿼트 몇백 개, 푸시업 몇백 개, 어쨌든 반복적으로 많이 쓰면은 무게가 적고 부하가 낮더라도 관절에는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볍게 많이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적당한 무게로 적당한 세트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일주일에 총 관절 사용량, 슬롯을 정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벤치할 때 팔꿈치 쓰이고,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팔꿈치 쓰이고, 이두 할 때 쓰이고, 삼두 할 때 쓰이고, 턱걸이 할 때도 쓰이고, 팔꿈치가 계속 겹치죠. 총 운동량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는 겁니다. 어디에 얼만큼 쓰였는지. 네 번째로는 고중량은 자세가 아무리 좋아도 관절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특히 1RM의 80% 이상의 중량이 보통은 고중량인데, 이런 중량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주일에 2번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서 정말 많으면 2번 정도가 좋습니다. 스쿼트 80% 한 번, 데드 80% 한 번, 벤치 80% 한 번, 오버헤드 80% 한 번. 어쨌든 또 다른 운동들에서 관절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무조건 중량을 올릴 게 아니다. 그러면은 80% 한 번, 65% 한 번, 70% 한 번, 이런 식으로 강약중을 세팅해서 가시는 편이 좋습니다. 자세가 아무리 좋아도 고중량은 관절이 쓰입니다. 아시다시피 적당한 회복을 주고 적당한 중량은 인대 힘줄을, 관절을 강하게 해줍니다. 근데 회복이 없거나 모든 종목을 강하게 많이 하려고 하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주기적으로 관절의 회복 시간을 줘보세요. 그동안 몇 주 동안, 몇 달 동안 중량을 쳐왔다. 그럼 다음 몇 주는 중량을 낮추고 조금 더 고반복으로 관절의 회복 시간을 주고 다시 스트렝스 구간으로 가든지, 아니면 일주일 안에서도 월요일 날은 중량 위주로 했어, 수요일 날은 중량을 낮춰서 자극 위주로, 혹은 그동안 관절을 많이 쓴 것 같다. 그러면은 관절이 전혀 안 쓰이는 느낌의 무게로 자극 위주로 몇 주를 회복시키고 다시 조금씩 시작한다든지 deloading 기간을 가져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무게를 들 수 있다고 무조건 올리진 마세요. 저번에 90kg 5개를 했는데 너무 가벼워. 이번에 10kg를 점프 뛰어서 100kg 5개를 해. 들리긴 들리거든요. 근육은 조금 더 관절보다 빨리 강해질 수 있어요. 근데 관절은 그 무게, 부하에 대한 적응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육은 100을 들 수 있지만 관절은 아직 95밖에 적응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컨셉의 운동들이 갑자기 올리고 적응 시간을 주지 않는 방법들이 관절에 부하를 줍니다. 그래서 들 수 있다고 무조건 그 무게를 들지 마시고 정확한 가동 범위인가, 이거를 드는데 관절로 드는 느낌이 안 난다든지, 그렇게 꾸준히 갔을 때 오히려 통증 없이 부상 없이 길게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무게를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90kg 5개 했는데 무게를 올리면은 긴가민가 해. 그러면 90kg로 그냥 횟수를 6개, 7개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횟수도 조금 긴가민가 해.
그러면은 저번에는 4세트를 했지만은 이번에는 5세트를 해보는 겁니다. 이것도 점진적 과부하의 일부거든요. 무게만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조금은 더 안전하게 가는 거죠. 횟수를 올린다든지 세트를 올린다든지 이런 것들도 성장한 것입니다. 운동을 재미없게, 아프면 재미없잖아요. 지치게 만듭니다. 모든 종목을 다 강하게 많이 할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운동은 길게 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속 가능한 훈련 방식, 회복이 있는 루틴, 그게 더 많은 성장을 이루게 해주고 건강한 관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차근차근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